다이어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2025년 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단기적인 체중 감량에 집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습관 개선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8020 룰 식단처럼 건강한 식단을 80% 유지하고 나머지 20%는 자유롭게 즐기는 방식이나 목표 체중에 도달한 후 점진적으로 칼로리 섭취량을 늘려가는 리버스 다이어트 같은 방법들이 요요 현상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개인 맞춤형 다이어트. 이제는 획일적인 다이어트 방식에서 벗어나 개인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다이어트가 대세입니다. 유전자 검사, 혈액 분석, 장내 미생물 데이터 등을 활용하여 개인의 대사율, 체질, 음식 알레르기 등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결과에 따라 최적화된 식단과 운동 플랜을 제공하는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헬스테크 기업들이 제공하는 AI 기반 다이어트 앱은 이러한 개인 맞춤형 다이어트를 더욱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3. 시간 관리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은 시간 제한 다이어트 방법으로 하루 중 특정 시간 동안만 음식을 섭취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공복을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168 단식으로 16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하고 8시간 동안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며 세포 재생 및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식단 순서 다이어트. 식단 순서 다이어트는 음식을 섭취하는 순서를 조절하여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 전에 샐러드나 채소 스틱을 먼저 섭취하고 그 다음 단백질 식품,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진화. 탄수화물 섭취를 극단적으로 제한하고 건강한 지방 섭취를 늘리는 키토 다이어트는 여전히 인기 있는 다이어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영양 불균형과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키토 다이어트를 할 때에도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변형하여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탄수화물 섭취량을 너무 과도하게 제한하지 않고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6. 마이크로바이옴 다이어트. 장 건강이 다이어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는 마이크로바이옴 다이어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산균 섭취, 프로바이오틱스 식품 섭취 등을 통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줄이면 체중 감량과 대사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장내 미생물의 먹이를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 운동과 불완전한 휴식을 반복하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칼로리 소모와 지방 연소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 방법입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운동 후에도 지속적으로 칼로리를 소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양한 연예인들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활용한 다이어트 비법을 공유하면서 더욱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강도가 높은 운동이므로 운동 경험이 없는 사람은 전문가의 지도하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8. 저항 운동의 중요성. 다이어트를 할 때 유산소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 기초대사량을 높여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고 요요 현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력 운동은 아령, 덤벨, 밴드 등을 이용하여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으며 헬스장에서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하체 근육은 전체 근육량의 큰 부분을 차지하므로 스쿼트, 런지 등의 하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9. 식습관 개선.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식사 전 물 2컵 마시기, 채소 위주 식단 구성, 천천히 식사하기 등 간단한 습관 변화도 다이어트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전에 수프나 과일 등의 에피타이저를 섭취하면 포만감을 높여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는 피하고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0. 최신 비만 치료제의 등장. 최근에는 주사 형태의 비만 치료제 외에도 복용 편의성을 높인 알약 형태의 비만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비만 치료제가 수면 무호흡증, 심혈관 질환 등 만성질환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그 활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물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